근의 공식은 너무 귀찮다. 이게 바로 이번 시간의 제목이 되겠습니다. 너무 귀찮아요. 자, 무슨 뜻이냐면 제가 왜 이런, 이런 제목을 가지고 왔냐면 일단은 첫 번째 요 두 개의 방정식부터 x를 한번 구해보죠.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요. 무엇을 해야죠? 근의 공식 해야죠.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더하기 빼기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잘했죠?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됐습니다. 되셨죠? 자, 얘는 이고요. 삼 뿔마 루트 얼마니? 구 플러스 사가 됐죠. 한 번 더 간추리고 또 얘기해보죠. 자, 이, 삼 뿔마 루트 십삼인 거죠? 뿔마는 두 개라면서요. 따라서 일단은 지워보자. 아, 괜히 썼다. 아, 바보다. 괜히 썼네요. 음, 삼 플러스 루트 십삼이 한 개고요. X는 또는 x는 음수가, 음수가 된다고 말씀드렸죠. 삼 빼기 루트 십삼 됐어요. 자, 이것도 한번 먼저 풀어볼까요? 얘가 이고요. 얘가 이고요. 뿔마 루트 얼마니? 사 빼기 팔이 대슈. 야야야 야야. 그러면 이에다가 이 뿔마 루트 사 마사가 되고요. 까지 이해되셨죠? 마사가 되고요. 야야, 좀 이쁘게 쓰고 싶다. 마사가 되고요. 자, 한 번 더 간추릴게요. 어떻게 간추릴 거냐면, 그, 간추릴 거냐면 이거 보고 뭐가 느껴져요? 제가 옛날에 계속 얘기했잖아. 뭐라 한다고? 무조건 i부터 뺀다 했죠. i부터. i부터요. 아직까지 모르면 안 된다. i부터다. i부터. i부터. 이거요. 이 뿔마루트가 되고요. 이거 간추리면 뭐가 되게요? 이가 되죠. 이. 결국 이아이가 되는 거예요. 하지만 뿔마가 있는 거니까 x는 이분의 이 플러스 이아이가 되고요. x는 이분의 이 빼기 이아이가 되네요. 하트로 쪼개면 여러분들이 하트를 무시했죠? 일 플러스 i, 일 빼기 i가 되겠습니다. 됐죠? 따라왔죠? 자, 봐봐라. 하나 물어볼게요. 자, 지금 제가 동그라미 치고 있는 요 두 개는요, 실수예요, 허수예요?
실수, 허수 구분 어떻게 한다고? 실수는 i가 없으면 실수, i가 있으면 허수 했던 거 기억나죠? 자, 지금도 뭐 할 거냐면 이 근이 영어로 뭐게요? 근. 근이 영어로 x예요. 이게 뭐냐면 실수 x를 묻는 거야. 실수 x. 그거를 우리 지금도 줄여서 실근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실근은 실수인 x인 거예요. 얘는 실수야, 허수야? 실수 맞죠? 따라서 얘는 요 방정식은 이 방정식은 실근을 갖습니다. 아, 이거 i가 없다고. i가 없으면 실근이라고. 됐지? 자, 두 번째 갈게요. 두 번째. 자, 얘네들은 실수니 허수니? 허수죠? 왜 그, 그 이유는 i가 있잖아. i가 있으면 지금부터 우리는 걔를 허근이라 부르겠습니다. 즉, 이 방정식은 야야야야. 즉, 이 방정 야야야야. 어? 야야야야야. 야. 즉, 이 방정식은 허근을 갖는 거예요. 이해가죠? 이해가죠? 따라서 뭐 했냐? 제목이 근의 공식은 너무 귀찮다. 근의 공식은 너무 귀찮다를 통해서 진짜 요 귀찮은, 귀찮은 과정을 통해서 현재 보인 거예요. 이해가죠? 자, 근데 잘 봐봐. 지금부터 핵, 핵심입니다. 지금부터 핵심이야. 실근과 허근의 차이는 어디에서 느낄 수가 있는 거죠? 바로 근의 공식에서 여기 내부에서 딱 벌써 드러납니다. 드러나요. 왜냐면 요 i는 여기 요 마이너스부터 요 i가 나온 거니까요. 이런 저의 아이디어를 받아들일 수 있죠. 자, 봐봐라. 얘는요 현재 양수인 거예요. 십삼이잖아. 이거는 음수인 거야. 마사잖아. 따라서 실근과 허근의 차이는 어디에서 느낄 수 있냐면 근의 공식에서 느낄 수가 있어요. 근의 공식에서 느낄 수가 있다. 따라서 근의 공식을 너무 귀찮으니까 다 쓰지 말고 우리는 앞으로 얘만 쓰자는 얘기야. 얘만 쓰자는 얘기야. 자, 다시 결론, 자, 결론 내려볼게요. 판별식이 뭐냐면, 자, 근의 공식이 뭐냐면요. 근의 공식부터 소개를 합시다. 근의 공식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빼기 사에이씨, 이게 근의 공식이잖아요. 이 근의 공식을 다 쓰기가 쉽, 힘, 귀찮다고. 왜냐면 우리는 실근과 허근은 어디서 구분을 하는 거냐면 바로 현재 제가 핑크색으로 치고 있는 여기에서부터 바로 얘가 실수인지 허수인지가 구분이 되거든요. 이해가 되시죠? 얘가 양수면 실수, 얘가 음수면 허수라고. 이해가 돼, 안 돼? 된다고. 따라서 판별식이 뭐냐면 얘만 이렇게 빼낸 것을 앞으로는 판별식이라 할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b제곱 빼기 사에이씨라 부르고, 보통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좀, 아, 너무 길어. 이것도 긴가 봐. 따라서 d라고 가끔씩 요약해서 부르긴 하는데 요 d가 중요한 게 아니다. 얘가 판별식이에요. 얘를 반드시 외워야 된다. 얘가 암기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중학교 일, 이, 삼 중에서 가장 중요한 공식은 근의 공식입니다. 고등학교 일, 이, 삼 중에서 가장 중요한 공식은 요 바로 판별식이 되는 거예요. 이거를 외우지 못하면 그 사람은 반에서 아, 또 그만 그만 그만하자. 자, <laughs> 미안하다. 중학교 일, 이, 삼에서 가장 중요한 공식이 이 근의 공식. 근의 공식은 고딩 때 또 써요. 또, 또 쓰여요. 자, 그리고 우리가 아니 미안해. 중딩 때, 중딩 때 제일 중요한 게 얘라고. 고딩 때 제일 중요한 건 얘라고. 판별식 b제곱 빼기 사 에이씨. 물론 중학교 때 배우긴 했어요. 하지만 그때는 뭐 크, 특별히 엄청나게 중요, 막 중요하게 다루진 않았는데 지금은 이거 모르면 안 된다. 반드시 아셔야 돼요. 자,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봐봐라. 문제 이런 식인 거야. 판별하시오. 이게 뭐냐면 이것의 속뜻이 뭐냐면 얘가요 실근이니, 얘가요 실근이니 아니면 허근이니 맞춰봐, 지금 이런 거라고. 이거를 판별하시오 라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실근, 허근 이거는 막 근의 공식 안 쓴다니까. 어차피 이것을 무엇을 통해서 구하냐면은 b제곱 빼기 사 에이씨를 통해서 구한다고요. 이것의 이름이 판별식이고 영어로 하면 기호 D라고. D. 알겠죠? 자, 해보자. A는 일, B는 마 삼, C는 이가 되네요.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씨가 되는 거죠. 구 빼기 팔 됐네요. 어, 일 됐네요. 어, 얘는요, 양수지? 아, 아, 정리를 안 했다. 자, 다시 정리해볼게요. 미안합니다. 여기서 b제곱 빼기 사 에이씨가 영보다 크다. b제곱 빼기 사 에이씨가 영이다. b제곱 빼기 사 에이씨가 영보다 작다. 요거를 구분을 해서까지 외워야 됩니다. 아, 미안해. 자, 영보다 크다. 이건 지금부터 이겁니다. 결론은 이거다. 서로 다른 두 실근, 얘는 서로 같은 두 실근, 얘는 서로 다른 두 허근인 거예요. 자, 한번 보자. 자, 예를 들어볼게요. 앞, 앞, 앞으로 다시 가보자. 자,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자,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자, 잘 봐라. 잘 봐라. 자, 결론. 자, 결론이에요. 지금부터 이렇게 써먹는 거다. 자, 이 식을 지금부터 이 식의 답이 몇 개였죠? 제가 묻는 말을 지금부터 yes, 아니, 몇 개 정확, 정확, 정확하게 답을 좀 해보세요. 자, 이, 자, 다시 하자. 다시 하자. 이곳의 답이 몇 개니? 두 개죠. 어, 두 개인 거예요. 이거 하나, 두 개인 거예요. 이해 가죠? 자, 또 하나 물어보자. 자, 지금부터 이거의 답이 몇 개니? 어, 두 개예요. 하나, 두 개. 자, 또 하나 물어볼게요. 그러면 이거의 답은 두 개라고 여러분, 여러분들, 여러분들 얘기했죠? 그럼 그 두 개는 실수예요, 허수예요? 어, 실수예요. 어, i가 없잖아. 실수 맞아요. 따라서 요, 이 값과 이 값은 같아요, 달라요? 다르지. 이것을 더한 것과 이것을 뺀 게 어떻게 똑같니? 달라. 서로 달라.
라. 근데 실수라고요. i가 없으니까요. 이해가죠? 이걸 지금부터, 지금부터 뭐라 할 거냐면 서로 다른 두 실수라고 할 거라고요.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근거는 얘가 영보다 큰 거였으니까. 그럼 다시 가보자. 지금 상황을 진짜 최대한 요약, 요약한 게 이거예요. 지금 상황을 최대한 요약한 게 바로 상황 이인 거예요. b제곱 빼기 사 에이치가 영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된다는 거죠. 앞서 얘기했습니다. 또 하나 해볼게요. 자, 이곳의 답은 몇 개예요? 두 개예요. 두 개. 하지만 요 두 개는 서로 실수예요, 허수예요? 허수죠. i가 이렇게 붙어있잖아요. 허수잖아. 그럼 이걸 지금부터 이웃값과 이웃값은 같니 다르니? 다르죠. 이건 i는 더한 거고 이건 i를 뺀 거니까요. 그럼 요 두 개는 어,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어떻게 풀 수 있냐면 야, 어떻게 다를 수 있냐면 서로 다른 두 개의 허근이 되는 거죠. 두 개 다 서로 다른 두 개의 허근 어떻게 판단할 수 있냐? 바로 얘가 영보다 작다가 되는 거죠. 이해가시죠? 따라서 지금 상황은 이건 거예요. 지금 상황, 제가 말씀드린 상황은 얘입니다. b제곱 빼기 사 에이치가 영보다 작으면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되는 거예요. 반드시 외워야 된다. 똑같이 서로 다른 두 실근, 서로 다른 두 허근. 정확하게 제가 아는 것을 다 외워야 돼. 요약하면 안 된다. 서로 다른 두 실근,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가운데 것은 뭔가요? 이 가운데 것은 뭐예요? 설명을 안 하셨네요? 네, 아직 안 했죠. 하나의 예를, 예를 들어볼게요. 예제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는 영 해볼게요. 이거를 판별식 해보자. a는 일, b는 사, c는 사가 되죠. 그럼 판별식 b제곱 빼기 사 에이씨는 아이고, 야야야야, 너 뭐니? 이것을 바탕으로 b제곱 빼기 사 에이씨는 b제곱 빼기 사 에이씨는 십육 빼기 십육 돼서 어? 영 되네? 오, 와, 끝장나네. 영이네. 이가 바로 뭐냐면 서로 같은 두 실근인 거예요. 왜냐면 이걸 지금부터 인수분 해볼까? 실제 확인해볼까? 이거죠? 따라서 이것을 정확하게 따지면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이와 x는 마 이가 되기 때문에 이 두 개가 똑같다고. 하지만 실수니 허수니? 실수죠. 왜요? i가 없으니까요. 따라서 이건 뭐냐면 서로 같은 두 개의 실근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얘는 줄여서 쓸 수 있대요. 자, 지금부터 이건 줄여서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부릅시다. 이거 앞으로 줄여서 중근이라 쓸게요. 중복되는 근 해서 중근이라 부르겠습니다. 아셨죠? 좀 반드시 알아야 된다. 반드시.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반드시. 지금 이해 갑니까? b제곱 빼기 사 에이치가 영보다 큰 양수면 앞으로 우리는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 서술형에서 그냥 두 실근, 이거 빼먹고 두 실근 써서 답으로. 틀린다. 틀려. 분명히 말했다. 분명히 틀려요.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만 답이에요. Only 이것만 답이다. 얘도 서로 다른 두 개의 허근만 답인 거예요. 자, 지금까지 제가 좀 빨리 좀 설명하긴 했지만, 자, 빨리 했지만 지금도 다시 한번 해보자. 자, 자, 이걸 다시 푼다 해봅시다. 근을 판별하시오. 실근인지 허근인지를 따진다 뭐 그런 거예요. 하지만 이것도 좀 헷갈리겠네. 하지 말자. 자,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자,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자, 판별하시오. 뭘로 푸냐면 우리는 그냥 이렇게 b제곱 빼기 사 에이씨로 푼다라고 해보죠. 자, 여기서 a는 일, b는 이, c는 일, a는 일, b는 빼기 이, c는 이가 되죠. 그럼 여기에서 b제곱 빼기 사 에이 씨 했더니 얘는 사 빼기 사가 돼서 어 얘는 영이네. 콜? B제곱 빼기 사 에이 씨는 사 빼기 팔인 거니까 얘는 마사죠. 자, 지금부터가 답이다. 얘가 양수죠. 양수. 얘는 영이죠. 얘는 음수죠. 답은 뭐냐면 얘는 서로 다른 두 실근. 얘가 답인 거예요. 얘는 중근이 답인 거예요. 얘는 음수죠. 얘는 서로 다른 두 개의 허근이 답인 거예요. 이렇게 한다고. 판별식은 정확하게 값을 구하는 게 아니야. 아, 제, 제 얘기 이해 가요? 정확하게 답을 구하는 게 아니야. 아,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하자. 미치겠다. 자, 한 번 더 해보자. 자, 봐봐라. 자, 봐봐라. 자, 여러분들 혹시 이런 거 들어봤니? 혹시 지표, 생, 물 이런 거 들어봤니? 지표, 생물. 자, 하나의 지표 생물이 뭐냐면 우리 돌에 끼어있는 이끼 같은 거 본 적 있죠? 이끼? 그 녹색 이끼? 이끼 본 적 있죠? 이끼 있어. 자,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봐봐라. 좀 음지에 가서 돌 딱 뒤집어봐. 이끼가 있으면, 이끼가 있으면 그 지역은 산성비가요. 산성비가 없는 거야. 그냥 깨끗한 비가 되는 거죠. 깨끗한 비라 쓰자. 헷갈리니까 깨끗한 비. 깨끗한 비가 오는 거예요. 자, 만약에 이끼가 없으면, 이끼가 없으면 그 녹색 그 식물이 없는 거야. 그럼 얘네들, 얘네들 다 죽은 거죠. 그럼 얘는 오염된 비인 거야. 정확하게 따지면 이 오염된 비가 바로, 바로 뭐냐면 산성비인 거죠. 산성비. 수소 이온이 많다. pH. 알지? pH? pH. 알지? 아, 미치겠다. pH 몰라? 아, 아. 자, pH. <laughs> 산성비. 자, 어, 몰라? 자, 더러운 비라자. 오염된 비. 하지만 산성비가 없으면, 아니, 다시 미안합니다. 이끼가 없어. 이끼가 딱 죽었어. 그럼 산성비가 얼만큼인 거예요? 얼만큼 나쁜 거예요? 그건 몰라. 이해가죠? 얼마큼 나쁜지는 모른다고. 하지만 나쁘다고는 볼 수 있는 거죠. 얼마큼 나쁜지는 몰라.
아, 이해 미친다. 이거 이해 가냐? 암 걸렸어, 암. 암 걸렸어. 근데 그 암이 도대체 얼마나 많은 거야? 암덩이가 다 퍼진 거야? 조금 이제 생기기 시작한 거야? 일 기야, 이 기야, 삼 기야, 사 기야 모르잖아. 그냥 암이에요. 그럼 어떻게 할 거야? 정확하게 이제 조사를 해봐야 아는 거죠. 이해가죠? 대충 따지는 게 바로 뭐냐면 이런 지표생물 같이 대충만 볼 수 있는 게 바로 요 판별식인 거예요. 판별식. 대충. 대충. 부터 보자. 다시 문제 가보자. 대충 보는 거야. 대충. 자, 봐봐라. 여기에서 x를 구하시오. 구해봐. 아, 그거는 근의 공식 또는 인수분해. 걔는 정확하게 조사를 한 거고요. 판별식은 뭐냐면 이거를 약식으로 풀었기 때문에 근의 공식을 다 쓴 게 아니고 약식으로 풀었기 때문에 대충 봤을 때 몇 개야 정도만 구할 수 있다고. 몇 개야. 하지만 그 몇 개가 일인지 칠인지 구인지 팔인지 그건 몰라. 대충 서로 다를 거야. 하지만 두 개라는 거 서로 다른데 두 개다. 이렇게 대충만 따지는 거죠. 자, 이거 x를 구하시오. 현재 제가 x를 안 구했어요. 하지만 이 과정을 통해서 이 과정을 통해서 영이니까 어 중근이네. 이건 백 퍼센트 x가 똑같아. 지금 이런 거라고. 하지만 삼으로 같이 삼, 삼인지 오, 오인지 칠, 칠인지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인지 그건지 그건 모른다고. 하지만 두 개는 똑같아. 이렇게 판단하는 거라고. 대충 대충 판단한다고. 조사를 하기 전이야. 지표생물과 똑같습니다. 이끼라고 이끼. 자, 얘는요. 요거 x 구해보라고. 빨리 구해봐. 제가 x를 안 구했죠. 왜 안 구했냐면 이렇게 서로 다른 두 개의 허근, 이거 두 개는 안 구해도 허근인 거야. 서로 달라. 이 정도만 따진 거라고요. 이해가죠? 반드시 이걸 근의 공식하면 i가 있을걸? 옆에다 풀어봐라. i가 무조건 나와. 무조건. 그걸 바로 이렇게 대충 따지는 게 판별식인 겁니다. 대충 따지는 거. 지표생물과 똑같습니다. 자, 해보자. 이제 외워야 된다. 자, 외우셨죠? 얘가 중근을 갖는데요. 그럼 얘가 바로 중근을 갖는 거니까 여기서 판별식이 바로 얼마인 거죠? 영인 거죠. 그렇죠? 일 번 노란 색깔부터 해보죠. 판별식이 영인 거야. 그럼 얘를 해석을 해서 영, B는 막 K, C는 오케이가 되고 B제곱 빼기 사, A 했죠? K제곱 빼기 이십 케이죠? 얘가 무조건 영이라고. 왜냐면 중근은 판별식이 영인 거니까요. 이해가시죠? 자, 즉 K를 일단 구해보자. K 빼기 이십은 영인 거고요. 첫 번째, 저 중근이 말하는 것은 결국 K는 영 또는 K 이십 둘 중에 하나야, 뭐 이런 거네요. 어, K 양수 끝났네. 이게 답이네. 왜냐면 양수니까요. 어, 됐어요. 이제 두 번째 풀어보자. 두 번째, 그때의 값과 이때의 근, 이는 x인 거죠. 근은 x니까요. 그럼 다시 넣죠. 그럼 요 k와 요 k와 요 k는 같게 다르게 무조건 똑같아요. 한 문제의, 한 문제에서 같은 문자는, 문자는 다 똑같다. 다 똑같다. 그럼 x제곱 이십 엑스 플러스 오 곱하기 이십 넣어주시는 거죠. x제곱 이십 엑스 플러스 백은 영 되고요. 잘했나? 인수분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영 되는 거 맞죠? 따라서 x는 어 진짜 한 개네? 이렇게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알겠죠?
외워야 됩니다. 고등학교 수학에서 가장 중요한 공식이에요. 자, 이거 해볼까요? 얘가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갖는데 이것은 우리가 어떻게 외우냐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이렇게 외웠죠. 그럼 여기까지만 해보자. X제곱 빼기 사 엑스 플러스 k 플러스 이는 영이죠. x는 아이고 x란다. a는 일 보시고요. b는 마사 보시고요. c는 k 플러스 이인 거예요. 여기서 판별식 써보자. b제곱 빼기 사 에이 씨가 되고 얘는 영보다 큰 거죠. 아, 여기 써있잖아. 영보다 크다고. 이해되시죠? 십육. 모르면 진짜 선생님도 여쭤봐야 된다. 수업 시간에. 진짜 중요하다. 십육 빼기 사 케이 빼기 팔은 영이고 얼마니? 팔, 사 케이 따라서 이보다 k는 작다. 이렇게 하나의 결론이 나오셨네요. k는 이보다 작다. 두 번째. 두 번째. 얘는요. 얘는요. 서로 다른 두 개의 허근이네. 그럼 두 번째. 얘는 뭐야? 판별식이 어떻다고? 영보다 작다고. 케이엑스제곱 사 엑스 플러스 k는 영에서 a는 k, b는 마사, c는 k가 되고요. b제곱 빼기 사 에이 씨, 아, 그 c! a, c가 영보다 작다고. 이렇게 이해되시죠? 십육 빼기 사 케이의 제곱은 영. 내림차순 해줘야죠. 이렇게 해주시고요. 마, 마, 마 곱하자. 그럼 사 케이 제곱 빼기 십육, 부등호 바뀐다. 이거 조심해야 된다. 부등호 바뀝니다. 사 약분할게요. 이거고요. 인수분 해주면 합차가 되는 거죠. 이거고요. 따라서 k는 마 이보다 작고요. 이보다 k가 크다가 되겠습니다. 이거 잘 이해 안 가요? 이거 일단 만약에 이해 안 가면 선생님께 여쭤보시고요. 나중에 다시 배워보는 기회가 생깁니다. 저기 뒤에서 다시 배워요. 이걸 다시 배우게 됩니다. 자, 됐어요. 끝났네? 이제 답 가자, 답. 자, 삼 번. 답. 이것과, 이것과 일 번 결론과 이 번 결론을 어떻게 해야 될까? 바로 이것의 결론은 바로 얘를 보시고 판단하는 거예요. 요 고. 이 고가 바로 이 용어로 하면 and죠. 이 용어는 바로 and는 바로 뭐냐면 우리가 옛날에 경우의 수에서 배웠는데 중학교 이 학년, 이 학년 때 배웠는데요. and면 이것의 공통 부분을 찾는 거예요. and면 공통 부분을 찾는 거야. 이렇게 문맥으로 판단하는 거, 하는 거다. 근데 만약에 or가 나왔어. 이거는 전체 부분을 찾는 거고요. 지금 상황이 지금 상황이 and예요. 여기 고가 있으니까요. 얘로 푸는 거예요. 그럼 답을 구하겠습니다.
이렇게 X축이, 아야야야야야, 빨리빨리 하자. 시간이 없다. 자, 얘가 X축이고요. 현재 아니 K축이네. 왜 K축인가요? 현재 주어진 문제가 이렇게 K니까요. 자, 핑크색부터 해볼게요. 핑크색은 이보다 크대요. 이보다 큰 게 핑크색이에요. 노란색은요, 이보다 큰 것도 하나 있고요. 그리고 하나는요, 마 이보다 작아야 되고요. 핑크색과 노란색이 겹쳐야 돼요. 그 부분이 이렇게 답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보다 K가 크다. 얘가 답이 되겠습니다. 됐죠? 진짜 진짜 중요하다. 고삼 때까지 나와요. 고삼 때까지.